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 수학 이 단원 각도 어, 수학책에 얼마나 알고 있나요? 오십육, 오십칠 쪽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일 번 각도기를 이용해서 각도를 재어 크기를 비교해 봅시다. 각도 재는 거는 이제 각도기를 이용해서 여러분 잘 잴 수 있죠. 선생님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가하고 나하고 어, 각을 일단 재볼게요. 각도를 여기서부터 올라가는 거 영에서 팔십이네요. 가는 팔십 도. 나를 한번 재보겠습니다. 나는 음, 구십오 도입니다. 아, 여기 구십오 도. 그러면 가하고 나 중에 누가 더 큽니까? <clears throat> 음, 나의 각도가 더 크지요. 얼마만큼 더 큰지도 여러분들이 할 수 있겠죠. 나의 각도가 십오 도만큼 더 큽니다. 다음 이 번 각을 그리는 겁니다. 각도하는 건데요. 각도의 각을 그려보세요. 오십 도를 그려볼 겁니다. 여기서부터 그려도 되고요. 여기서 그려도 돼요. 선생님은 여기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원래 이거 그리려면 각도기하고 자가 있어야 되는데 각도기 여기 뭐 평평한 데가 있기 때문에 여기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여기서 오십 도에 점을 영에서부터 쭉 올라가서 오십에 점을 찍고요. 점과 어, 내가 각, 각을 그릴 꼭지점을 이으면 되겠습니다. 내가 그린 각을 이렇게 표시해 주면 되겠고요. 다음 백삼십 도, 백삼십 도 여기서부터 여기서 그릴게요. 각도기 중심을 맞추고요. 어, 선분이랑 각도기 밑변이랑 맞추고 여기서부터 올라가는 거 영에서부터 쭉 올라가서 어, 여기 백삼십 점을 찍고요. 이으면 되겠습니다. 내가 그리려고 했던 이어서 각도 백삼십 도. 네, 됐습니다. 다음 삼 번 보겠습니다. 각을 보고 예각, 둔각. 예각은 뭔지 기억이 나나요? 네, 구십 도보다 작은 각, 예각. 둔각은 구십 도보다 큰 각.
그러면 보면 눈으로 보면 보이죠. 얘는 구십 도보다 당연히 작지요. 하지만 한번 재보겠습니다. 재니까 육십 도가 나오네요. 육십 도면은 예각이겠죠. 여기 육십 도라고 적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는데 문제를 잘 읽어봐야 되겠어요. 이거는 육십 도니까 예각. 얘는 구십 도보다 커 보이는데 한번 재보겠습니다. 재보니까 백십 도네요. 백십 도니까 둔각이라고 쓰면 되겠습니다. 다음 사 번. 어림하고 각도기로 한번 재어보겠습니다. 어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는 각, 펼쳐진 거 구십 도보다는 좀 커 보이니까 선생님은 한번 백 도로 어림해 보겠습니다. 그 다음 맞는지 한번 재볼게요. 재보니까 우와, 맞았어요. 어림하기 연습을 많이 해서 그런지 감이 많이 좋아졌어요. 백 도로 예상했는데 진짜 재보니까 정말 백 도였어요. 아, 예, 맞췄네요. 다음 두 각도의 합과 차를 구해보세요. 합과 차 어저께 배웠죠. 각도를 구한 다음에 두 개를 더하면 합이 되고요. 큰 거에서 작은 걸 빼면은 차가 되겠습니다. 한번 구해볼게요. 여기 선이 너무 짧아갖고 잘 안 보이는데 쭉 이었다고 생각을 해보면 여기 삼십 도네요. 한시는 시계 바늘이 벌어진 각도가 삼십 도고요. 다음 일곱 시 재보겠습니다. 일곱 시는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까지 쭉 올라오니까 백오십 도네. 백오십 도네요. 두 각도를 더하면은 백오십 더하기 삼십은 네, 백팔십 도가 되고요. 차는 백오십 빼기 삼십은 백이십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합은 백팔십, 차는 백이십. 다음 육 번 도형판에, 음, 도형판이 있어요. 이거 고무줄로 착착착 걸면은 이런 여러 가지 도형들을 만들 수 있는데 그 중에서 사각형을 만들었습니다. 가와 나 보니까 사각형 두 종류를 만들었는데 사각형 내각의 크기의 합은 우리가 삼백육십 도가 된다는 것을 어저께 한번 해봤죠. 그럼 직접 한번 재보겠습니다. 재보기 전에 가 봅니다. 이 녀석 직각이죠. 이 녀석 직각이죠. 맞나요? 그러면 맞는지 한번 재볼게요. 짠, 직각 맞네요. 짠, 직각 맞죠? 그럼 이 두 개의 직각 맞고요. 그럼 나머지 두 개의 각을 한번 재보겠습니다. 이렇게 꼭지점 맞추고요. 재보니까 쭉 올라오니까 사십하고 오십 사이네요. 정확하게 가운데니까 이 녀석은 사십오 도. 요 위에 있는 녀석 재보겠습니다. 재보니까 여기에서부터 쭉 올라와서 잘 안 보이네.
오, 어, 여기서 보니까 오십, 아니, 백삼십이랑 백사십 가운데예요. 백삼십오, 백삼십오 도, 백삼십오 도. 그래서 다 더하면 사십오 더하기 백삼십오 얼마일까요? 그렇죠. 암산이 안 되면 적으면 되겠죠. 백삼십오 더하기 사십오는 오 더하기 오는 십이죠. 사 더하기 삼은 칠에다가 일 더하면 팔, 일. 이 두 개 더하면 백팔십, 구십, 구십 더하면 백팔십, 세 개 다 더하면 삼백육십. 아, 어저께 한 개 맞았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요. 나 보니까 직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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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직각 구십 도 네 개, 사, 구, 삼십육, 삼백육십 도. 그래서 가도 삼백육십이고 나도 삼백육십이에요. 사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은 사각형 내각의 크기의 합은 얼마예요? 합은 삼백육십 도로 같다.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 풀 수 있으면 여러분들 이 단원 각도 잘 공부한 거고요. 요 뒤에 보면 또 건축물은 얼마나 기울어져 있을까요? 되어 있습니다. 기울어진 건축물들이 세 개 있는데요. 여기 유럽의 문 스페인에 있는 건데 이렇게 기울어져 있어요. 음, 신기하네. 피사의 사탑도 여러분들이 알듯이 이렇게 기울어져 있고, 그래서 여기 기울어진 각도를 친구들하고 한번 재서 얼마나, 아, 친구들은 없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재서 재서 몇 도 얼마나 기울어져 있을까요? 하면 되겠습니다. 건물은 뭐 기본적인 건물은 여러분들 살고 있는 아파트라든지 빌라라든지 주택이라든지 또 보면 땅이 있으면 요렇게 서 있는 게 기본이죠. 즉 구십 도로 서 있는 게 기본이고요. 구십 도에서 기울어진 정도가 이 건물이 기울어진 정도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. 여기에는 직접 여러분들이 각도기 자를 이용해서 기울어진 건축물을 한번 그려보고 각도를 나타내 볼게요. 이렇게 하면 이 단원 마무리 되겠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